안녕하십니까, 한토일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은행이라고 불리우는 JP모건, 다국적 투자회사인 골드만삭스에서 리플의 기술과 리플코인을 이용해 국가 간의 송금을 개발하고 있다는 뉴스입니다. 마케팅의 방법 중에는 권위적 전염이라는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영향력 있는 사람이 행동을 시작하면 그 영향에 받는 사람들의 권위자의 결정에 따라 행동하는 경향을 설명하는 개념입니다. 주로 사회적 권위에 기반한 맥락에서 발생하죠. 그래서 금융권에서 가장 권위가 있다고 할 수 있는 JP모건과 골드만삭스와의 파트너십은 리플의 상용화를 위해 굉장히 좋은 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JP모건은 훌륭한 권위적 전염을 사례를 가진 기업입니다. 1907년 금융위기 당시에 뉴욕 증시가 급락하면서 은행들이 무너지고 금융권에 대한 대중의 신뢰가 붕괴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120년 전인 이 당시에도 JP모건은 가장 영향력 있는 금융회사였고 권위자였죠. JP모건은 은행들이 패닉에 빠지자 빠르게 본인의 사무실에 뉴욕의 주요 은행가들과 금융기관의 지도자들을 모았습니다. 그리고 JP모건은 주도적으로 위기에 처한 은행들을 구제할 것을 먼저 제안했죠. 당시에도 가장 권위가 컸던 JP모건의 뜻에 다른 은행들은 참여했습니다. 결과적으로 JP모건의 결단력과 리더십 덕분에 금융 시스템은 빠르게 안정화되었고 대규모의 금융 붕괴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JP모건과 함께 구제금융에 들어간 은행들은 대중으로부터 다시 신뢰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120년이 지난 현재까지도 JP모건은 신뢰와 혁신을 상징하는 금융기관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처럼 훌륭한 모범 사례를 가진 JP모건에서 리플 코인을 수용한 겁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리플의 기술력은 뛰어납니다. 기존의 전통 은행들이 국가 간의 송금을 하는 데 있어서 긴 송금 시간과 높은 수수료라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었죠. 그에 반해서 리플은 송금 시간이 짧고 저렴한 수수료를 가집니다. 예를 들면 전통 은행은 송금에 2일에서 5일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면 리플은 3초에서 5초 정도 걸리죠. 수수료 또한 전통 은행에서 건당 10달러에서 50달러가 소요되던 게 리플은 한 달에 0.5달러 정도가 소요되는 등 압도적인 차이를 보여주죠. 이렇게 압도적인 성능 차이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가 가지는 특유의 부정적인 이미지와 기존의 것들이 익숙해진 전통 은행들이 새로운 문물을 즉각적으로 수용하는 것은 어렵죠. 이런 어려운 상황을 타개하기 위해 JP모건과 골드만삭스에서의 수용은 리플의 상용화를 보다 수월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 사실 리플은 이러한 권위적 전염을 이용한 행동을 계속해서 보여줘왔죠. 리플 관련해서 소식을 지속적으로 지켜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리플의 아시아 전체를 타겟한 전략은 한국과 일본을 거점으로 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시아에서의 무역 규모를 살펴보면 중국, 일본, 그리고 한국이 가장 높은 순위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미국과 무역전쟁을 치르고 있는 중국을 제외하면 아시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무역대보는 일본과 한국이 있죠. 무역을 하다 보면 당연히 국가 간의 송금이 일어나게 되는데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기존의 방식을 이용하면 시간도 오래 걸리고 비용도 비쌉니다. 그래서 무역인들은 여러모로 불편을 겪고 있죠. 만약 아시아에서 가장 큰 파이를 차지하고 있는 한국과 일본이 리플을 먼저 수용해서 현재의 문제점을 해결하게 된다면 다른 국가들 역시 리플을 빠르게 수용하게 될 게 뻔하겠죠. 그래서 리플은 지속적으로 한국과 일본 위주의 어필을 진행해 왔습니다. 다른 아시아의 국가들에게는 제공되지 않았던 한국과 일본의 서비스를 개발을 위한 8천억 규모의 펀드를 조성을 하고 한국의 개발을 지원했던 것 등이 있었죠. 또한 리플은 지난 9월 초일 한국에 방문했을 때 대놓고 한국무역협회 바로 옆에 있는 호텔에서 기자간담회를 개최했죠. 물론 돌려서 말하긴 했지만 직접적으로 말씀드리면 무역인들이 겪고 있는 고충에 대해서 무역인들이 금융권 관계자들에게 말해줘야 개선이 일어난다. 그래서 기존의 문제점을 해결할 수 있는 우리들과 한국의 금융권이 함께 일해야 무역인들이 보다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게 된다 라는 의미를 전하기도 했죠. 여러모로 리플은 스테이블 출시와 더불어 초거대 은행과의 파트너십을 통해 상용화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진 모양입니다. 상용화와 함께 금리 인하의 수혜를 가장 많이 보게 될 리플의 앞으로의 가격이 기대가 됩니다. 다음으로 리플의 차트 분석입니다. 리플은 2018년부터 고점을 낮춰가고 저점을 높여가며 삼각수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형적으로 세력들이 매집하는 패턴이죠. 이렇게 수렴과 매집이 다 끝나니까 약 5년 동안 리플을 괴롭혀온 SEC 소송이라는 악재 해소 뉴스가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뉴스에 발맞춰 추세를 상승으로 전환시키는 차트가 나왔네요. 차트 공부를 많이 해보시는 분들은 아시는 충격파동입니다. 이 패턴이 나오면 저점을 깨지 않고 고점을 추가적으로 갱신하죠. 충격파동 이후에 이론대로 조정파동을 그렸지만 저점을 깨지 않고 채널링과 786짜리에서 강한 상승 파동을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에 천천히 가격을 내리더니 블랙먼데이 때와 같은 패턴이 형성되었습니다.
그리고 반등이 일어났으며 10월에도 마찬가지로 채널을 4번 터치한 위치에서 전쟁과 항소 이슈가 터지며 추세가 역전되고 있습니다. 7월에 임펄스가 나왔고 임펄스 이후에 조정파동의 형태를 계속해서 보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도 리플은 떨어질 때마다 계속 모으는 전략을 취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러면 몇몇 분들이 리플을 계속 모으려면 돈이 있어야 되는데 돈이 없다 하시죠. 그래서 제가 빠르게 돈을 벌어다 줄 코인을 가져왔습니다. 네, 이게 돈을 벌어다 줄 코인의 차트입니다. 코인 차트 공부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과거에 대상승했던 코인들이 폭발 직전에 보여줬던 차트 패턴이죠. 이런 코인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첫 번째로 세력이 장기간에 걸쳐 매집한 흔적, 흔히 말하는 박스권이 형성되고 기간은 적어도 1년 이상이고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세력이 시간과 돈을 써가며 고점을 만들었는데 고점에서 차익 실현할 물량이 없다면 바보겠죠. 하지만 세력은 굉장히 똑똑합니다. 그리고 매집을 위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뺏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보통 개미들의 물량을 뺏는 패턴으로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면서 개미들을 지치게 하는 시간 조정과 가격을 갑자기 빠르게 움직여 개미들에게 공포를 주며 물량을 뺏는 가격 조정이 있죠. 마지막으로 개미들의 물량을 뺏는 과정이 어느 정도 나왔다 싶으면 상승의 신호탄을 추적해야 합니다. 보통 상승의 신호탄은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죠. 예를 들면 2020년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던 세타퓨엘 코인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약 1년 동안 횡보를 하면서 박스권을 만들고 매집을 합니다. 그 과정에서 가격 조정 한 번씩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물량이 다 모였다 싶으면 거래량을 터트리며 상승을 합니다. 하지만 곧바로 가격을 떨구며 개미들을 털죠. 그래도 이전 박스권 위에서 지지를 합니다. 네, 세타퓨엘은 12,000% 상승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2년간 매집한 도지코인은 2년 동안 매집하고 가격 조정을 주며 거래량을 터트리며 장대 양봉, 개미털기, 이전 박스권 위에서 지지, 도지코인은 54,000% 상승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칠리즈 역시 2년 동안 매집을 하고 가격 조정을 주고 거래량을 터트리며 장대 양봉, 개미털기, 이전 박스권 위에서 지지, 칠리즈는 57,000% 상승했습니다. 방금 예시에 나온 코인들의 신호탄이 나왔을 때는 지금보다는 시장 분위기가 훨씬 안 좋았습니다. 코인 매매를 오래 하신 분들은 기억하실 것 같은데 옐렌 미국 재무부 장관이 허구한 날 비트코인을 깎아내렸고 알트코인들은 녹아내렸었죠. 하지만 결국에 차트 패턴은 승리했습니다. 그럼 제가 발굴한 좋은 코인을 함께 살펴보시죠. 약 3년이라는 기간 동안 횡보를 하며 박스권을 만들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간간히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한 급격한 가격 이동이 여러 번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터뜨리며 가격이 상승했지만 곧바로 개미털기형 음봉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3년 동안 매집한 박스권 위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전에 다른 코인들이 그래왔던 것처럼 이 코인은 높게 상승할 겁니다. 1년 6개월을 매집한 세타퓨엘이 12,000% 상승했고 2년간 매집한 도지코인과 칠리즈는 5만 프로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러니 3년간 매집한 이 코인은 적어도 5만 프로, 많이 가면 10만 프로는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5만 프로면 100만 원이 5억이 되고 10만 프로면 10억이 되는 금액입니다. 차트가 좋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올인하세요 라고는 말씀드리지 못합니다. 하지만 100만원이나 200만원만 넣어서 인생 역전의 기반을 만들어 볼 수 있다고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장 분위기가 안 좋다고 2021년 옐렌 재무부 장관 때처럼 분위기에 휩쓸린다면 또 기회를 놓치겠죠. 저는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이 기회를 잡아보려고 합니다. 저와 함께 같이 이 기회를 잡아보실 분은 제 핸드폰 번호 010-4351-1702, 010-4351-1702 이 번호로 대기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구독자인 것을 알아보고 바로 코인 이름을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